최근 학교 폭력이 잇따르면서 교사와 학교 측의 소극적인 대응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학교 측이 취할 수 있는 조치에 한계가 있는 데다 교사의 권위까지 떨어지면서 학생 지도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. 조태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고등학교에 입학한 이후 일 년 반 동안 친구들의 집단 폭행에 시달렸던 스무 살 김 모 군. 친구들이 무서워 전학을 시도했지만 규정상 불가능하다는 답변에 결국 자퇴를 하고 다음 해에 다른 학교로 재입학해야 했습니다. 내신에 유리한 학교로 옮기는 것 등을 우려해 고등학생의 전학은 교육청 지침으로 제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.
규정상 그때 전학이 안된다 해서 자퇴를 하고 겨우 복학을 했는데 그 과정.
가해 학생을 전학시키는 것도 마찬가지. 게다가 학부모가 동의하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. 그렇다고 학생들을 타이르거나 야단치기도 쉽지 않습니다. 한 중학교, 교사가 수업을 방해한 학생을 나무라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.
손가락 나와. 빨리 나와. 싫어요. 이거에 대해서 넌 양심의 가책 없어, 이제? 네, 없는데요.
오히려 손가락질에 조롱까지 이어집니다. 말을 안 들어도 규정상 체벌을 할 수 없는 상황. 학생에게 벌을 주거나 정학 등의 조치를 취할 경우 학부모의 항의를 받기 일쑤입니다.
왜 전학을 가야 되는가. 또 그 학부모들은 전학 안 가고 버팅겨도 된다고 생각하는 학부모. 그럴 때는 정말 싫죠. 어, 나 이렇게 하려고 학교 선생님 된 거 아닌데.
특히 학교 폭력의 경우 괜히 나섰다가 학부모에게 고소를 당하거나 본인 평점이 나빠질까봐 보고조차 꺼리는 게 현실입니다.
학교가 학칙을 바꿀 수 있고 또 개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한 권한을 부여함과 동시에 지속적인 문제 행동을 보이는 학생에 대한 징계권 강화가 반드시 뒤따를 것입니다.
교사들의 입지가 점점 좁아지면서 학교 폭력에 대처할 의지도 꺾이고 있는 건 아닌지 되돌아볼 때입니다. YTN 조태현입니다.